소식 접한 드론 요원 방향 튼 시각 오전 열한 시 삼십 분. 위에서 보니 장관이네요. 절경이고요.
염부님들 안녕하세요. 염전 대략 살펴본 후 정식으로 소금밭 그 사나이에게 인사하려는데 일단 문부터 열고 보는 염부님.
어머, 제 마음의 문도 활짝 열렸어요. 박력 만점.
소소, 소금이 이게 도대체 몇 명 먹을 양이래? 감탄하기 무섭게 다른 염부 역시 마찬가지로 곳간 대공개.
우와! 이게 다 소금이에요?
금이에요, 금. 소금.
아, 금이에요?
네, 소금.
소금? 아,
My precious 소금, 소금.
어, 왜 이렇게 많아요, 여기?
아이, 많이 만들어야 돈 벌지. <laughs>
보기만 해도 배부르시겠다. <laughs>
소금만의 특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첫째, 소금의 끝맛이 달아요. 둘째, 적게 만들지만 품질을 좋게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. 만들 때도 명품, 맛도 명품.
선생님 자부심도 명품. 지금 이 시기가 맛있는 소금이 가장 많이 나는 그야말로 소금 제철이라고. 자, 본격 염전으로 눈 돌리려던 차 때마침 미끼 던지는 염부님들. 이 장비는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?
소금물의 농도. 최초의 바닷물은 이 점 오 퍼밀.
네.
그 농도에 따른 비중 차이가 있기 때문에
염전 전체를 돌며 하루 서너 번씩 염도를 확인하는 이유, 얼마나 증발했는지 체크한 후 물을 옮겨야 하기 때문이다. 꿀 정보 하나 더.
변산반도 수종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나무인데, 그래서 소나무 꽃가루가 날리는 시기에 생산된 소금이 가장 좋다라는 게 전해져 왔던 얘기고,
눈 깜빡할 새 끝나는 송화소금 놓치지 않을 거예요. 밀물때 수문 열어놨다가 바닷물 가두기에 성공하면 양수장에 물 가둬둔다. 기계의 힘으로 기초 작업하고 난 뒤 첫 번째 증발지에 바닷물 공급하면 기본 작업 끝.
자연적 지형에 기술력 더해 만든 염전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 일곱 개 반줄 세워놓은 규모예요. Unbelievable.
지금이 딱 적기인 부안의 소금 보러 준비 끝! 관찰 시작!
촬영 시작하겠습니다.
간만 봤으니 우리 이제 달려보자!
오후에는 이 체름 작업을 안 해요. 정 하고 싶다면 내일 새벽에 우리 만나요.
요원들 결국 촬영 접었다.